고난도 조합 문제를 풀어보자. 자, 먼저 문제부터 한번 파악을 해보자. 자, 문제를 보니까 뭐가 나왔어? combination의 연관식이 나왔지. 자, 원리는 찾았어. 원리는 이항 정리야. 됐어? 자, 이항 정리 갖고 시험 문제 내는 게 정해져 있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거. 시험 문제 꼭 내지. 계수 구하기야. 계수 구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combination 연관식 정리하는 거야. 자, 세 번째는 지수의 나눗셈을 알아야 돼. 그지? 나눗셈. 나눗셈에서 뭐 구하는 거야? 나머지 구하는 거야. 요 세 가지 꼭 알아야 되겠지. 그럼 이 문제는 지금 뭐에 대한 얘기야? 오, combination 연관식 두 번째 갖고 된 거야. 그럼 내가 이항정리 한번 꼴을 한번 써볼게. 이항정리 별거 없어. 몇 개야? 항 두 개 정리한 게 이항정리야. 됐어? 그럼 이항정리 써보면, 자, combination n의 n의 a의 n승 b의 0승 플러스 combination n의 n-1의 a의 n-1의 b의 1승, 이렇게 정리를 해나가는 거야. 규칙에 입각해서 n의 1에 a의 1승 b의 n-1 플러스 combination n의 0에 a의 0승 b의 n승, 이렇게 정리해 나가는 거야. 자, 그럼 내가 예쁘게 쓰면 뭐가 될까? 시그마로 더하기 시그마로 쓰면 되겠지, 그지? R이 뭐부터 0부터 어디까지? N까지. combination N에, 그지? N에 R에 됐어? A에 R에 네, B에 N-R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러면 요 정리 있어 없어? 요거 갖고 여러 가지 형태의 combination 연관 뭘 만들 수 있다? 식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왜 그게 가능하냐면 뭐 equal 는 이게 뭐야? 이게 등식이야, 등식. 됐어? 그럼 등식이다 보니까 등식의 성질을 쓸 수 있어. 내가 이 식에다 양변의 등식의 성질 중에 이쪽에서 의미 갖는 거는 양변의 미분도 할 수 있어. 적분도 할 수 있어. 됐어? 미분, 적분. 또는 A와 B에 내가 아무거나 대입도 할 수 있어. 그럼 봐봐봐. A, B에 어떤 걸 대입해도 되고 양변 미분해갖고 또 대입해도 되고 요 두 개 갖고 여러 가지 연관된 뭘 만들 수 있어? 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그렇다 해서 이게 뭐 수백 개 나오는 게 아니야. 거의 10개 정도가 나온다고. 그럼 10개 정도가 나왔을 때, 자, 잘 봐봐. 내가 그 10개 중에 누굴 쓸 건가는 시그마로 표시해갖고 요거만 쳐다보면 되는 거야. 요거, 여기에 이제 어떤 형태 꼴, 즉 꼴을 정리해 놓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내가 요걸 우리가 한번 가볼게. 자, 시그마로 내가 바꿔볼게. 자, 시그마 R이 0부터 어디까지? N까지 combination N에 됐냐? 됐어, 안 됐어? 됐지? N의 0승에 0승이 아니라 R이겠죠, 여기. R에 몇 승에 요거? 제곱이 왔다 라고 나오면 이건 그냥 꼴이 정리가 된 상태로서 벌써 답 나오겠지. Combination 얼마? 2n의 n이다. 그럼 여기에다 적용해봐봐. 얼마? 10을 넣어봐. n 대신 10. 그대로 써볼까? Combination R이 0부터 어디까지? 10까지. Combination 10에 R의 몇 승? 2승이다. 얘는 답이 얼마다? Combination 20에 10이야. 됐어, 안 됐어? 그래서 답은 몇 번? 2번. 이렇게 고르면 쉽게 고를 수 있는 거야. 그럼 내가 뭐에 대한 정리가 확실하게 돼 있어야 되겠어? 요 꼴 갖고 낼 수 있는 정리가 돼 있으면 쉽겠지. 됐어? 그러면 요렇게 나오면 앞으로 요거 쓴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게 어떻게 나오게 됐냐? 그럼 내가 그거만 내가 여기서 저기를 해볼게. 자, 얘야. 자, 얘는 이거 갖고 쓴 거야. 자, 우리가 x 플러스 1의 몇 승? 20승에. 얘는 x 플러스 1의 몇 승? 10승 곱하기 얼마? X 플러스 1의 몇 승이야? 10승으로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있지. 자, 요걸 쓰면서 뭘 이용했냐면 딴 거 없어. X의 10승의 계수를 이용해서 푼 거야. 요 10승의 계수. 그러니까 여기서도 x 10승의 뭘 구해? 계수를 구하고. 됐어? 여기서도 x 10승의 계수를 구해서 얘와 얘가 서로 같다를 쓰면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 그게 이쪽에 나온 애가 바로 요 꼴이야, 요 꼴. 요거고. 요쪽에 나온 계수는 combination 20에 10이야. 그러면 해볼까 한번? 자, 여기서 x 10승의 계수 어떻게 구해? 얘가 10번 들어가고 얘가 몇 번 들어가? 10번 들어갔네. 몇 획? 5, 10획, 10획에 몇 획이야? 20획이네. 얘가 그러면 x가 몇 번? 10번. 1이 몇 번? 10번. 그래서 뭐, 오, 여기 combination은 combination 20에 10에 x의 10승. 그래서 여기 계수 구한 거야.
자, 그럼 얘는 계수를 어떻게 구하냐? 정리를 해보자. 자, 이거 정리해볼게. Combination 봐봐. 정리 얼마? 10에 얼마? 10에 x의 몇 승? X의 10승 플러스 combination 10에 9에 x의 9승 더하기 combination 10에 8에 x의 몇 승? 8승. 이렇게 정리를 해나가. 그럼 combination 10의 몇 승? 1승의 x 플러스 combination 10에 10에 x의 0승이야. 이렇게 되겠지. 요거. 자, 곱하기 여기도 정리를 해보자. 이항정리. 자, 색깔 바꿔서 정리해볼게. Combination 10에 얼마? 거꾸로 써볼게요. 이번에는 10에 요거 0이지. 잘못 썼지. 10에 0에 x의 0승 플러스 combination 10에 1에 x의 1승 플러스 가 combination 10에 뭐 9 플러스 x의 몇 승? 9승 플러스 combination 10에 10에 x의 10승이야. 자, 여러분들 이거 항이 몇 개야? 무려 11개야. 여기도 11개야. 그 중에 내가 필요한 거는 몇 승 필요해? 10승 필요한 거야. 그럼 내가 10승을 구하기 위해서는 딴짓 할 거 없지. 다른 거 할 필요 없어. 요거랑 요거 곱하면 10승 나와. 그럼 10승 나온 계수 써볼게. Combination 10에 10에 얼마 곱하기 10에 0 더하기 얘랑 얘 쓰면 10승 나오지. Combination 10에 얼마 1 곱하기 combination 10에 여긴 9지. 9부터 쓸게. 9 1 더하기 이렇게 나가면 되겠지. 얘가 써 얘랑 곱하면 10승 나오지. 왜? 9승에 1승이니까 combination 10에 1 곱하기 combination 10에 얼마 9 더하기 얘 곱하면 얼마 combination 10에 10 곱하기 combination 10에 10. 요건 0이지. 자, 요거 쓰면 되겠네요. 자, combination은 combination n의 r과 combination n의 n-r이 같아. 즉 둘이 더해갖고 n 나오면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야. 얘랑 뭐 같아? Combination 10에 10이 같은 거야. 10에 0과 10에 10이 같아. 얘는 뭐랑 같아? Combination 10에 뭐? 9랑 같아. 그러니까 얘는 10에 10으로 얘를 싹 바꾸면 combination 10에 10에 얼마가 되는 거야? 제곱 플러스 얘는 combination 10에 9에 얼마가 되는 거야? 제곱. 가. 얘는 그러면 요걸 combination 뒤에 걸 바꾸면 10에 1로 바꾸니까 얼마? Combination 10에 1에 얼마? 제곱. 그지? 얘는 combination 10에 0에 얼마? 제곱이지. 거기에 우리가 x 10승 구하는 거잖아. 그럼 결국 자, 잘 봐봐. 요거랑 이쪽에 구한 거랑 이쪽에 구한 거는 서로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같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제곱꼴이 나온 거야. 그래서 딴 거 할 필요 없어. 딴 거 할 필요 없고 앞으로 뭐가 나왔다?
요렇게 제곱꼴이 나오면, 자, 요렇게 나오면 답은 얘다. 그래서 요거 관계만 알면 딱 보는 순간 이 문제 답은 몇 번? 2번. 쉽게 뭐 할 수 있어? 처리할 수 있겠지.